あー、じゃあそれください。はい。えっと、ディカフェで何何を？えっと、あこれもできるんですか？何、はい、できる？あじゃあ、同じあじゃあこれで。はい。はい

This is my half brother, guys. Don't say. It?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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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아라시야마에 왔습니다. We have arrived at 아라시야마. 아라시야마에 도착. 星野や京都。

入ってもえっとね、京都の旅館を見せるの。旅,旅館って旅館だよ。ホテルのとこと。Hi, guys, this is SP GAN.Here, here is a、um, bad boy. Here is the bad boy. He's just laying down, relaxing on the boat. Very fancy. Hey guys, this is SB Gang. Here is with the bad boy, the bad boy. 응, 하마샤 캐서가 베레스 샤마스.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모바, 오, 잠깐만 나 좀. 하는 거야? 뭐 찍는 거 있어? 역사의 절, 사적 특별 명승 텐류지 절에 왔습니다. 텐류지 임재종, 텐류지파 대본산, 뭔 소리죠? 정확하게는 렉기산 텐류시세젠지로서 교토시 우교구 사가와에 위치한다. 1339년에 요시노에서 죽은 고다이고 천황 고리를 애도하기 위해서 아시카가 타카우지가 무소소색기를 창시로서 친, 창건했다. 응, 여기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에요. 음, 세계문화유산 백유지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日の笑顔。いただきます。えなんでなんでママだけあるの？え？<ん>僕だけないの？うん、これはワサビ入ってるから。